안녕하세요. 코인AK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블라스트 코인이 상장 이후에 44원의 고가에서 최근 폭락장에서의 저점 11원까지 마이너스 약 75% 정도의 폭락을 겪고 그리고 나서 지금 단기 박스권 상단을 돌파 시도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 유의미한 저항들을 돌파했을 때 N자 패턴을 활용한 목표가 전략과 그리고 조정 시 재공략 타점에 대한 부분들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기존 홀더분들께서는 수익 극대화 관점에서 그리고 미보유자분들께서는 단기적으로 지지선 그리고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 잘 공부하셔가지고 수익 실현 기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블라스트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을 이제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보통 20에서 30% 정도로 잡아드리는 코인들도 있지만 소통방에서는 50에서 100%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어떤 코인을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가이드라인 공유해드리고 있고, 더그래프 코인의 사례를 보면 과거 사례 어떻게 됐냐면 이중바닥 다지고 반등할 때 베팅 이틀 만에 18% 수익, 다시 한번 280원까지 찍고 반등할 때 다시 잡아야 됩니다 가이드 드려서 또 하루 만에 약 13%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2천만 원 가지고 단타를 진행한다 라고 했을 때 여기서는 360만 원, 여기서는 뭐 200만 원 이상 260만 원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자, 주기적으로 이런 파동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반복적으로 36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한 달에 10번만 진행하면 월 최소 1000에서 2000 이상 단타 수익 챙겨 나갈 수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과 올바른 전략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 전략 수립할 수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비트가 8월 5일 저점 찍고 그 다음에 56,000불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6만 불 자리를 다시 돌파 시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기준 6만 불 자리를 돌파하면 위로 상방 63,000에서 66,000불 그리고 67,000불까지 이제 상승을 기대해봐도 되는 상황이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관점에서 우리 비트코인의 주요 변곡 56,000 지지 여부, 위로 6만 불, 63,000불, 66,000불, 7만 불까지 추가 시세 기록하는지 여부를 관심 있게 모니터링하면서 블라스트 코인의 추가 시세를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블라스트 코인의 밑으로 저점 자리는 11원짜리, 12.5원짜리, 그리고 13.7원짜리가 블라스트코인의 최근 만들어진 저점 눌림목 그리고 단기적 관점에서의 반등 예상 지점이 되겠는데요. 15분 봉상의 차트를 보면 거래량 터지고 다시 거래량 터지면서 매수세 유입된 자리가 15원짜리고, 그리고 그 이전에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14.6원 캔들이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에서는 자, 블라스트 코인 핵심 변곡 활용 8월 9월 매매 전략 점검을 해보면요. 자, 밑으로 단기 14.5에서 15원 가격 단기 지지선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여기서의 변곡을 이탈하면 네, 그 밑으로 기준 캔들 약 추가 지지선 13.7원, 12.5원, 그 다음에 11원 가격 제시해 드릴 거니까요. 단기적 관점에서 여기 14.5에서 15원짜리를 크게 이탈하지 않고 반등한다면 홀딩 가능, 단타 가능, 추가 매수 가능하다. 단 여기서의 변곡을 이탈하면서 낙폭을 확대한다면 13.7원까지만 지지반등 여부 체크하시고, 이 구간을 이탈하면 12.5, 11원짜리에서 반등하는 타점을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눌림목 기회로 잘 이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이제 비트가 56,000불짜리를 아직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56,000불을 깨지 않는다. 이콜 우리 블라스트 코인 기준으로는 13.7원짜리를 이탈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15원, 14.5 여기가 이제 단타 단기 지지선이지만은 이제 비트코인의 56,000불의 기준 캔들이 블라스트 코인 기준으로는 13.7원이니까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추가 상승을 노려보겠다. 이렇게 좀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봉상 이제 4시간 분봉상 목표가 관점에서 최근에 만들어진 저점과 다시 피보나치 확장을 통해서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을 토대로 목표가 전략을 세웠을 때 현 시점 위로 1차 저항 17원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17원짜리를 과거에 이탈하고 무너졌다가 이번에도 저항받고 무너졌다가 이번에도 돌파 못하면 매도입니다. 근데 이번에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자, 2차 저항 19원, 3차 저항 21원에서 22원까지 단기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고, 자, 21원에서 22원의 과거의 변곡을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블라스트 코인의 과거 매물대는 25.5원까지 목표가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현재가 기준 15원, 13.5원짜리 이탈하지 않고 반등 시 17원 돌파 여부 체크한다. 그리고 뚫어내면 19원, 22원, 25원까지 상승 노려보시면서 그동안 무너진 것에 대한 실적 반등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고가 매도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어떤 종목들을 매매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수익을 창출해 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5%, 10% 단타 수익도 수익이지만 50에서 100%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 그리고 솔라나 코인의 저점 부근에서의 200%, 300%가량의 폭등, 그리고 게이머 코인 약 1300%가량의 폭등, 그리고 세이코인 97%, 그리고 아스타코인 20% 단타, 이렇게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 정조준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혼자서 수익 챙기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들 함께 공부하고 조금만 더 노력해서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